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8월 8일 오후 2시 50분입니다. 여러분 정말 비 피해 없으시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현재 시간 8월 8일인데요. 인천 쪽은 정말 물난리가 정말 심하다고 합니다. 정말 비로 인해서 그리고 폭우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가 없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매수를 어디서 해야 할지 모르시겠습니까? 기존 영상 다시 한 번만 우리 돌려보고요. 오늘 영상 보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기존 영상에서요, 매수에 대해서 그리고 매도에 대해서 그리고 손절에 대해서 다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요약을 해드렸죠? 이번 8월의 매수 전략은요, 현재 8월 8일 기준으로 22일 남았습니다. 8월은요, 7월의 월봉의 저점을 깨지 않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속적으로 저점이 높여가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도 기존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게 이 부분이었습니다. 저점을 깨러 갈지 않고 지지를 형성을 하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리는 형태가 나올 것 같다. 그리고 현재 똑같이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관점은 동일합니다. 저 매도가 이런 것들 계속 말씀드렸고요. 현재 저는 최대 3,800만 원 이상이 가면 무조건 매도를 쳐야 하고 무조건 손절을 하더라도 3,800만 원 이상은 그렇게 보고 있고요. 현재 기준으로 이제 올라갈 때마다는 분할 매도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일봉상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점이 붕괴되지 않는 한 추가적인 상승은 이제부터 800만 원 내외가 될 거라고 잡아드렸고요. 6월에 저점을 못 넘긴 애들이 이제 알트의 매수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8월은요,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의 상승이 유독 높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고 하면 7월에 고점을 넘기면 분할 매도를 쳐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인 차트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우 같은 애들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총 4개. 플로우 등 긴 시간 횡보를 오랫동안 했던 애들은 더더욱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고 상승을 짧게 가는 게 아니라 길게 가져간다고 했습니다. 왜냐면 기간 조정이 끝났기 때문에. 총 4가지를 정리해 드렸죠. 가장 안정적이며 손실이 최소화되는 코인을 잡고자 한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될 거고, 두 번째, 플로우나 긴 시간 횡보했던 기간 조정이 끝났던 애들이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다. 그리고 지난 시간 언급했던 10십 매매법에 해당하는 코인들이 아직까지도 있으니 그런 코인들만 잘 잡아도 최소한 남은 20일 동안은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네 번째, 6월에 고점을 못 넘긴 애들, 그게 비체인이라고도 말씀드렸고요. 아직까지도 상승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6월 고점 못 넘었죠. 그리고 1인치도 바로 찝어드렸는데요. 댓글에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댓글이 있었죠. 댓글이 너무 많아서요.
이렇게 1인치가 아니고 니어 프로토콜이네요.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이렇게 니어 하자마자 이렇게 나왔던 애들이 바로바로 그때 14% 급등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1인치에서 니어로 정정을 하고요. 이렇게 이제 못 넘긴 애들 분명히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직까지도 6월에 고점을 못 넘긴 애들이 충분히 많고, 그런 애들 충분히 지금도 수익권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죠? 비트가 아직까지도 위 채널이 열려 있어요. 지금 니어 프로토콜도 아직도 못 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최소한 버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고 지금도 계속 유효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한테 다가오는 시간들이 있어요. 뭘까요? 제가 전체 시장은 결국 시가총액이 약 580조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비트코인이 10% 상승만 해도요 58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 58조가요 나머지 알트코인들한테 분배가 되면 이 58조를 나눠먹는 시장이 결국 나오고, 그 다음이 뭐라고 했죠? 이슈들이 적용이 된다고 했죠. 이번 주에 이슈 뭐가 있을까요? 8월 10일부터 11일까지 운명을 가를 겁니다. 이 운명이요 9월에 발표되는 금리 인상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잖아요. 바로바로 인플레이션 지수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요새 연준은요 신뢰를 잃어가고는 분명히 있지만 실질적으로 경제의 흐름을 가늠하는 것은 분명히 금리이기 때문에 금리 이 결정을 연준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1번은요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높지가 않으면 금리 인상을 마음껏 할 겁니다. 시나리오 두 번째는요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당연히 금리 인상을 할 겁니다. 결국 시나리오 1이나 2나 결국 금리 인상을 할 것인데요. 그게 50p냐 75p냐 100p냐의 문제인 건데 지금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현재 75를 벌써 두 번이나 했어요. 마지막 세 번까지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8월에는 이러한 이슈들이 없는 상태로 9월까지 가고 9월은 8월에 나온 소비자 물가지수 CPI 영향을 받아서 금리가 마지막에 결정을 될 때까지는 8월은 큰 이슈가 없어서 지속적인 상승을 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CPI 발표와 인플레이션 인플레 감축법이 얼마 전에 도입이 됐어요. 근데 이 비트코인이 7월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는 시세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현재는 23K를 넘어선 상황이에요. 하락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반등일지 바닥을 찍고 완전히 상승 추세로 바뀐지 추세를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사실상 사파의 테두리 안에서 시장이 흘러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인플레이션 가장 영향을 받고 있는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 통과와 이번 주 발표 예정되어 있던 CPI 지수에 대해서 오늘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이 인플레 감축법이 통과가 됐어요. 미국의 중간 선거는 11월에 있는데요. 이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 이번 인플레 감축법을 통과시켰는데 이거의 관영이 누구죠? 바이든이죠. 상원에서 50대 50의 투표가 나왔고요. 마지막 상원 의장이 민주당 소속으로 찬성을 하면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상원은요, 민주당과 공화당이 약 50표씩이고요. 각자의 소신에 맞게 투표한 것이 아닌 당의 의지대로 투표한 것을 보면 이 미국도 정치판은 우리나라나 결국 미국이나 똑같이 매한가지인 것으로 보여요. 결국 개인이 아니라 당에 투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하원으로 보내지는데 이 하원은요, 민주당이 다수를 확보하고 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하면 발표가 되는데 중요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에너지 안보나 기후변화에 3,690달러를 쓰고요. 의료 혜택을 위한 전국민 건강보험에 640억 달러를 투자하고 대기업에 대한 법인세를 최소 15%, 초부유층 과세 허점을 보완하고 주식 환매에 대한 1%의 세금을 부과 등으로 이 재원을 마련한다는 건데요. 당연히 기업들은 세금을 더 내야 하고 일부 부자들도 같은 처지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도 분명히 많습니다. 이런 와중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바로 이틀 뒤에 있는데요. 근데 7월에 발표되었을 때는 전년 동기 대비 9.1%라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근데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예상은요, 기존처럼 사상 최고치를 예상하는 사람이 없어요. 결국 지난달보다는 낮은 8.7%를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 이거보다 높은 수치가 만약 10일에 나오게 되면요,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 도입됐던 75pp보다 더 높은 인상률이 나올 수 있어요. 결국 9월 금리는요, 자이언트 스텝인 0.75bp 인상 확률이 높아질 테고 예상치보다 낮게 나온다면 조금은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결국 0.75냐 100pp냐 결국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결국 8.7%라는 수치조차도 너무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9월 FOMC에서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게 현재의 추세예요. 결국 8월은 아무 이상은 없지만 9월이 됐을 때는 이제 이틀 뒤에 나오는 CPI 지수가 0.75 또는 0.75 이상보다 나오는 확률이 높은 확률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영향은 우리가 기존에 적용받았던 7월에 나왔던 하락만큼 9월 초부터 지속적인 하락을 하다가 9월 FOMC 영향 전에 마지막 하락을 하고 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결국 이번 달 매매는요, 종합적인 정리를 하면 매매일지로서 짧게 짧게 진행을 하라는 게 포인트이고요. 8월에 대한 수익 전략을 이해하신다면 사실상 8월의 매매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이진환 전문가님, 그러면 이번 10일에 나오는 CPI 발표 지수가 75나 100이 나오더라도 그러면 9월에 찍는 게 바닥일 가능성이 있나요? 저는 올해 안에 바닥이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이슈들이 적용을 받았어요. 당연히 코로나 시장부터 우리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많은 경제적인 타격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대표적인 게 뭘까요? 푸틴과 시진핑발 인플레가 터졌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중국과 대만, 이러한 인플레가 저는 해소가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제롬 파월 의장의 단골 발언 중 하나가 뭘까요? 통제할 수 없는 변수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합니다. Fed가 어찌할 수 없는 지정학적인 요인이 극에 달했을 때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침공이나 중국의 경제 봉쇄의 영향이 컸던 5월과 6월이 특히 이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변수. 모든 것들은 공급 부족을 키우는 변수였는데요. 금리나 통화량으로 수요 측면만 손댈 수 있는 Fed 입장에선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Fed가 눈뜨고 당한 이런 변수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국제유가가 천정부지로 솟았던 거 아시죠? 그리고 곡물값이 어떻게 됐었죠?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요, 사실 두 달 새에 이게 얼마나 떨어졌냐면 30% 안팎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꼬였던 수급이 균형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수요도 분명히 줄었어요. 근데요, 일시적으로 러시아산 수출길이 막혔던 원유가요, 중국이나 인도를 통해 어디선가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원유 수입 기준으로 세계 2위와 3위인 중국과 인도가요, 세계 2위 원유 수출국인 러시아산 원유를 집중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발생했던 혼란이 해소되고 있는 과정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산 곡물도 수출이 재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레 원자재 및 곡물에 대한 투기 수요도 줄고 있고요. 더 오를 것으로 보고 사재기를 해놨던 재고도 풀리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Fed가 통제할 수 없는 지정학적인 요인들이 하나둘씩 제거가 되면서 파월 의장의 자신감은 분명히 올라가고 있다고 보고요. 6월에 고용 보고서 보신 분 있을까요? 진짜 활용정점이었습니다. Fed의 입지가 또한 올라갔다는 부분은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이 고용 지표입니다. 6월 신규 일자리 수가 예상의 2배 수준인 52만 8천 건이었고요. 실업률은 50년 만에 최저치인 3.5%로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취업자 수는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월이 요즘 나와서 어떻게 하고 있죠? 이렇게 빙그레 웃습니다. 파월 의장이 모처럼 활짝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만 보면 더 이상 준연착륙, soft landing이라고 하는 이 준연착륙을요, 한 발 물러서지 않고 그대로 연착륙을 하는 소프트 랜딩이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채권 시장도 곧바로 반응을 했고 금리 선물 시장의 분위기도 확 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도 점차 우상향하고 상승하는 구조가 연을 나오고 있죠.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9월 FOMC에서 75bp를 올릴 가능성은 일주일 만에 32%에서 68%로 갑절 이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준금리 정점 예상 시점도 내년 2월에서 같은 해 3월로 한 달 늦춰졌습니다. 이쯤 하니까 JP모간 등이나 상당수 투자은행들이 9월에 52bp 인상에서 75bp 인상으로 돌아섰고요. 결국 9월에 나오는 인상률이 높을지언정 그것은 악재가 아니라 이제 정말 안정세로 돌아가는 정말 좋은 형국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티은행이나 고용이 전 부분에 걸쳐 늘어남에 따라 미국 경제가 과열됐다는 게 명백해졌기 때문에 고용이 매우 강하면 Fed에서는 9월에 100bp를 올리는 것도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결국 지금 우리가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는 거를 보고는 하겠지만 우리가 결국 가져가는 이 빅 서프라이즈 고용이 오르면 어떻게 되죠? Fed에서는요, 9월에 100p를 올릴 가능성도 가능한 시나리오라는 것입니다. 최근 Fed의 면면을 보면요, Fed의 이사진 7명과 지역 연방은행 총재 12명을 합쳐서 19명으로 이루어진 게 Fed인데요. 이 중에 5명이 교체가 됐습니다. 바로 마이클 바 Fed 부의장이 지난달 상원에서 인준을 받았고요. 지난 5월 필립 제퍼슨 Fed 이사와 리사 쿡 Fed 이사가 상원 인준을 통과했습니다. 결국 수잔 콜린스 보스턴 신임 연은 총재도 지난달부터 임기를 시작했고요. 로리 로건 렐러스 연은 총재는 오늘 22일부터 업무를 시작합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사정으로 공석이 많았던 Fed가 비로소 지난달 FOMC 때 이후로 수년 만에 12명 멤버가 다 모일 정도라고 하니까요. 이 사람들이 결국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은 경기 침체 우려는 없고 9월엔 75bp를 올리는 게 타당하는 게 이 골자입니다. 결국 9월은 두 가지입니다. 75bp 아니면 정말 최대 100p라고는 하지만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마지막 바닥을 위한 승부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요, 내일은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고요. 11일에 나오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높은 수준으로 나오면 인플레이션과 긴축 우려를 더 키울 수는 있지만 파월 의장이 7월 FOMC에서 다시 한번 데이터에 기반의 금리 인상폭을 결정하겠다고 밝힌 만큼 물가와 고용지표 추이에 따른 긴축 속도를 정하는 이틀 동안 주의 깊게 보면서 9월을 어떤 장이 나올지를 대비해 보면서 8월은 짧은 매매로 대응하는 게 최적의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7월 고용보고서라는 한 고개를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9월 21일 FOMC 전까지는요, 7월 CPI와 7월 개인 소비자 지출 PCE, 그리고 8월 고용보고서, 그리고 8월 CPI 총 4개가 남아 있습니다. 주요 지표가 나올 때마다 고용이 강해 긴축을 해도 미국 경제는 경기 침체 없이 연착륙할 것이다라는 Fed의 희망사항이 계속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4%에서 5%대인 근원 인플레이션이 Fed 목표치에 가깝게 내려와야 하고요. 그때까지의 고용지표는 탄탄해야 합니다. 아직까지 Fed는 5연승 중에서 1차전만을 승리했습니다. 남은 승리를 어떻게 가야 할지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요일 찾아볼 때는 아마 하루 앞두고 찾아뵙겠죠. 오늘 이렇게 좀 알찬 소식으로 접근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 초반부에는 매수 전략, 그리고 오후에는 지금 남은 이번 주의 중요 일정 다뤄봤고요. 아직까지는 큰 틀에서 제가 보는 방향이 바뀌지 않고 있기 때문에 차트적인 접근은 오늘 영상과 지난 영상만 둘러보시더라도 매수 매도 손절 전략 어떻게 가져가실지 알고 있고요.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시세로 봤을 때 저는 버틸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도 라운드형으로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최대한 3,800만 원이지만 사실 그 이상은 매도를 해야 하는 부분이지 매수를 따라가야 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봉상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지금밖에 없는 것 같고요. 손절을 하신다고 하면 딱 3천만 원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의 수익으로 8월 전략 가져가시고요. 또 수요일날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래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이진한 그리고 다양한 웰시의 애널리스트 분들과 소통방에서 호흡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늦지 않았습니다. 선물 소통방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띠띠 빵빵.